뜻 있어요.
엘든링 로오폴 두 개 중에 뭐 추천하시나요? 그런 질문하는 너에게는 로오폴이란다. 지옥불 마법사 폭력 아니었어? 뭐만 하면 one kill이네. 보스 어렵게 만들기. 게임 그 개발진들이라면 꼭 기억해둬야 됩니다. 네, 데미지를 미친듯이 늘려놓기. 그리고 경직 잘 안 먹게 하고 패턴은 그냥 좆도 재미없게 만들기.
아니 적당히 족같아야 놀리는 재미가 있는데 이 정도면 놀리는 내가 나쁜 놈이 된 거 같잖아.
이렇게만 만들면 돼요. 이거 방금 전에 보스로 나오던 새끼 아님? 드디어 보스를 만났습니다. 파멸자. 이 새끼는 절대 방어네? 크씨, 어이가 없다. 우리 방어는 패링을 해도 쳐맞는데, 아, 방패로 진짜 쳐박지 마라. 미친 쓰레기 새끼야. 어! 아, 뭐야, 이 보스 새끼도 같이 나왔어? 와, 정말 너무 갓게임이다. 야, 보스 바로 전에 나왔던 녀석들을 지금 복사해서 바로 두 마리를 같이 집어넣어요. 야, 이런 참신함은 진짜 3인기도 이지랄 안 했어, 이 개새끼들아! 이 개새끼들아! 아니, 지금 여기 끼는구나. 지금 이게 바닥이 자꾸 이렇게 돼서 공격도 캔슬되고, 씨발 지랄났다, 지랄났어 진짜. 아무래도 잡몹으로 나올 필이야. 봐봐, 저는 바로 보스로 나왔네. 아니, 잡몹으로 나왔네. 아, 잠깐만, 얘 방금 바로 전에 나왔던 그 보스네?
화이트데이를 찾으라. 이쯤 되면 미운 보스전이 아니라 새로운 잡몹 쇼케이스 정도 아닌가?
앞으로 이런 잡몹이 나올 겁니다. 지금 잡몹을 구경하세요. 이래놓고 와서 이제 좀 나오는 거지. 뭐 아까 전에 지도가 있다 그랬잖아. 중앙에 있는 게 저 빛기둥이고, 빛기둥을 켠 다음에, 아, 그 다음에 아까 저 정문 쪽으로 돌아가라는 건가 봐. 이렇게 해서 천상교로 돌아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천상교로 돌아온 다음에 이건가? 갑자기 일지가 여기에 생긴 거 보면 여기가 어디냐인데, 지금 열쇠를 얻은 거 보면은 이쪽 이 지도를 보고 여기를 찾으라는 것 같아. 그래서 이제 횃대로 가서 진행을 하라는 것 같은데, 이런 부분은 높게 평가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호불호가 갈리는 스타일이긴 하지만, 그래서 이 일지 보면서 나름 판단해가면서 잡는 거, 이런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칭찬할 건 칭찬해야지. 그래야지 억까처럼 안 보일 거 아니야. 개인적으로 움브랄이 없었으면 저는 이 시스템은 되게 좋아했을 것 같아요. 지도 같은 걸 입수해서 아, 이게 여기구나, 이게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거구나, 이런 걸 보면서 되게 좋아했을 것 같아. 문제는 탐험을 씨발 할 수가 있어야지. 또 욕하시네? 뭐 씨발 욕할 수도 있지. 사람이 살다 보면 짜증나는 일을 만나면 씨발 욕을 할 수도 있지. 씨발 욕도 못해요? 개 씨발 욕도 못하냐고.
Priest has no.
와 씨발. 아니 저걸 다 처박아 놓고 나서 와 씨. 아 죽을 뻔.
이클은 3분 전에 이 게임 칭찬을 했다.
칭찬할 점은 칭찬해야지. 지금같이 족같을 때 제대로 깔 수 있죠. 아씨. 아니, 무조건 몹을 쳐넣어놨어요? 몹이 막 달라지지도 않아. 얘네 지금 몇 번째 나오는 건지 모르겠어. 맵이 바뀌었는데도 계속 나와요. 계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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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부터 끝까지 몹이 똑같은 상태로 계속 나와. 그렇다고 심지어 뭐 색깔놀이라면서, 아니 색깔놀이 자체도 안 했고 패턴이 조금씩이라도 추가되냐? 그렇지도 않아요. 그냥 똑같은 놈들을 체력만 바꿔서 똑같이 활용을 합니다.
계속 같은 몹들이 나오는데 아직 다른 맵으로 안 가신 거죠?
<laughs> 아, 네. 제가 오늘, 아니 오늘이 아니라 어제부터, 어제도 아니지. 저 처음부터 한 번도 맵을 바꾼 적이 없습니다. 그래도 종료를 안 한다는 건 평타는 친다는 거겠지. 난 제발 그런 식으로 게임을 판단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 아니 그거 가불기라니까? 끝까지 안 하고 까잖아? 야, 이 새끼 끝까지 해보지도 않고 까네? 끝까지 하고 까잖아? 야, 끝까지 할 정도면 재밌었던 거 아님? 여기였구나. 아우, 이게 보이냐고. 아니 근데 어두운 것도 좀 적당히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밝기를 70%를 올려놨거든요?
아니 씨발 안 보이잖아! 아니 이 게임 만점 준 웹진의 마음을 이해할 것 같아요. 나도 10억 원 받았으면 했어. 혹시 여러분들도 10억 입금되면 이해할걸요 바로?
이클의 속마음.
깃발.
이클림이 죽는 것보단 고통받는 게 즐거울 뿐.
아니 근데 진짜 이해가 안 돼요. 아니 퀘스트라고 줘놓고 와서 내가 갖다 주면 아니 보상이 없어. 갖다 줬어? 어.
퀘스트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얻은 경험치로 아저씨가 강해질 수 있었으니 그게 바로 보상 아닐까요?
진짜 죽여버리고 싶겠다. 조쏘기업 사장이 딱 얘기하는 그런 느낌이잖아. 이거 돈 받고 가르쳐줘야 되는 거야.
And as I willingly relinquish this token.
어.
Let's go. Makes no sense. Let's go. Makes no sense. No.
아 개새끼들이 갖다 줘도 이거 투정밖에 안 하네? 아니, 보상을 주는 것도 아닌데 투정밖에 안 해 이거. 한 마리 아닐 것 같은데? 약간 치우친 거 보니까 한 마리 아니다. 다음 놈. 아, 야 이게 한 마리라고? <laughs> 아 진짜 근데 갓겜이야, 갓겜이야.
진짜 이렇게나 예상을 벗어나는 게임은 난생 처음이네요.
아 그니까 방금 전에 자세도 너무 빨리 까이고 이러니까 어? 야, 이 새끼가 지금 보스일 리가 없어. 아 그니까 단독 보스일 리가 없어 라고 판단하자마자 단독 보스였습니다. 짜잔.
행복을 전하는 이클이클피.
이클 32짤. 우휴. 개꿀이다냥. 고맙다냥. S가 없다냥. 아 미쳤다.
도저히 못 참겠다. 무슨 부귀영화를 노리겠다고.
저는 그냥 날로 먹는 방송을 하고 싶습니다. 행복을 빕니다. 잘 자요.
행복을 전하는 이클이클피.
이클 32짤. 우휴. 개꿀이다냥. 고맙다냥. S가 없.